자, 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우리가 어제 한번 다뤘던 소식입니다. 어, 바르다, 그리고 이머전트, 그리고 팔케이 공시. 어, 어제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는 이머전트 바이오 솔루션과 음, 휴머니젠의 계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고, 이머전트가 어떤 기업인지 이렇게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오늘 시간은 바르다, 그리고 팔케이 공시, 최근에 며칠 전에 뜬 공시가 있죠. 그 공시와 휴머니젠과 이머전, 이머전트 바이오 솔루션이 체결 맺은 계약, 어, 인간관계, 어, 인과관계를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프디에이 임상 삼 상 치료제 제조 생산 소식이고, 꿀벌 스토리는 렌질루맙의 일 분기 에프디에이 긴급 사용 승인을 응원합니다. 일단은 오늘 제가 새롭게 가져온 뉴스를 하나 보실게요. 내용은 똑같아요. 보시면은 좀 더 자세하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 이 사진이 보시면 Potential 코비드 십구 Treatment will be manufactured in Baltimore라고 해서 잠재적인 코로나 치료제가, 잠재적 코로나 승인을 받게 될 치료제는 볼티모어에서, 볼티모어의 생산 설비에서 제조될 예정이다 라는 내용이고요. 이머전트 바이오 솔루션 씨디엠오 관련 소식이에요. 휴머니젠은 미국 보건복지부 산하 바르다에 유치된 제조 능력을 사용할 예정이다. 바르다는 지난 오월 설립된 오더블유에스에 의해 정부 지원 백신 후보를 위한 제조에 오억 오천만 달러를 유치했다. 그러니까 이 휴머니젠은 바르다에 유치된 제조 능력을 사용할 예정이다. 이 소식이 며칠 전에 나왔던 팔케이 공시 그 내용이에요. 일단 이 내용을 한번, 이 공시 내용을 한번 다시 볼게요. 중요한 확정 계약 체결이다. 어, 협력 연구 개발 크라다 확장 발표한다. 크라다는 이제 작년 십일월 정도에 체결했던 그 계약이죠. 바르다가 공, 공동 서명한 크라다는 바르다가 보장한 완제품 생산 능력에 대한 접근권을 회사에 보장한다. 휴머니젠에 접근, 어, 접근권을 보장한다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바르다가 가지고 있는 완제품 생산 능력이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 미국 보건복지부에서, 아, 우리나라의 보건복지부에서 삼성 바이오로직스, 에스케이 뭐 바이오사이언스, 그리고 뭐 셀트리온의 생산 설비에 대한 어떤 제조 능력을 돈을 어느 정도 주고 국가에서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그 정부에서 주관해서 치료제와 백신 개발을 지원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그 어떤 모임을 만들겠죠. 협회를 만들겠죠. 그러면, 그러면 그 협회에 가입한 어떤 정부 지원금을 받아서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알앤디 업체들은 그러한 생산 설비에도 좀 더 쉽게 이렇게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 정부에서 이렇게 중개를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Other Events라고 해가지고 렌질루맙 뭐 삼상 결과가 긍정적인 경우 이유에이 후 뭐 렌질루맙 출시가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초에 목표되어 있다라는 내용이 있었고, 어, 어, 자금 조달됐고 뭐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일단 이 정도 내용을 알고 보실게요. 일월 이십이일 공시였어요, 이게. 그 다음에 오늘 계약, 오늘 나온 뉴스를 좀 더 보시면은 오억 오천만 달러를 바르다에다가 유치를 했고 총 육천억 정도 되죠. 이머전트의 캄덴 그리고 락빌이라는 시설, 여기는 이제 지역 이름이겠죠. 지역 이름이고 이, 서, 이 시설에서 약병을 채우고 포장하는 충전, 마감 처리 용량 확장에 팔천오백오십만 달러, 약 어, 팔백억, 한 구백억 정도 되겠죠. 구백억 정도를 투자했다. 그러니까 오천, 오억 오천만 달러를 유치한 거는 바르다에서 가지고 있는 제조에 관련된 토탈 금액일 것이고, 그 오억 오천만 달러 중에서 팔천오백오십만 달러 정도를 이머전트 설비 확장에 투자를 했다. 그리고 이 설비 확장된 어, 이 시설, 이 시설이 렌질루맙의 제조에 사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캄덴이랑 락빌이 어, 아마 그 볼티모어의 어떤 지명인 것 같아요. 볼티모어 내부에 있는. 이건 뭐 확실하진 않습니다. 제가 미국에 가본 적도 없고 미국 지도를 가지고 있지도 않기 때문에 검색해보면 되겠죠. 아, 이건 지우는 게 낫겠다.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고, 지난주 바르다와 휴머니젠의 추가 계약, 이게 이제 이 팔 케이 공시를 말하는 거예요. 추가 계약, 십일월 국방부와 체결, 체결한 계약에서 추가된 계약, 이게 이제 제조 및 개발에 대한 액세스 권한을 휴머니젠이 취득한 것이다. 그래서 이제 이머전트와 또 새롭게 이렇게 계약을 취득한 거죠. 이머전트도 바르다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머전트는 아스트라제네카, 존슨앤존슨, 그리고 노바백스를 포함한 여러 백신 개발 후보자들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다. 파트너십을 통해 이머전트에서 제조하는 최초의 코로나 치료제가 렌질루맙이 될 것이다. 전체적으로 이머전트 씨디엠오 포트폴리오에는 약 육십 개의 조직과 구십 개의 프로젝트가 포함되어 있다. 이외에 별개로 장기적인 상업 공급 계약을 휴머니젠과 이머전트가 협상할 계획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오일 어제 자 제가 알려드린 소식을 보시면은 바르다에 의한 제조 능력에 접근할 예정이다 라고 하고, 이머전트의 볼티모어 생산 라인에서 어, 제조를 할 예정이다. 일 분기에 이유에이 가능성을 예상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상용 제조 서비스 계약 협상을 또 추가적으로 할 예정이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 기사를 보면은 우리나라에 나온 기사예요. 미국 정부가 이머전트 바이오솔루션과 육억 이천팔백만 달러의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 내용이랑 좀 뭔가 비슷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금액이 좀 더 올라갔을 수도 있겠죠. 혹은 줄어들었을 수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 존슨앤존슨이 뭐 이머전트와 또 이런 백신 계약을 체결했다. 그러니까 존슨앤존슨도 바르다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바르다에, 바르다에 들어가서 바르다 정부 지원금을 받으면서 생산 및 제조, 개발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업체들, 그리고 제조와 어떤 생산 설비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끼리 이렇게 바르다 내부에서 이렇게 컨택, 컨택을 주고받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히 어제자 기사를 알아보는 시간이었고요. 팔 케이, 엊그제 나, 저번 주에 나왔던 팔 케이 공시와 바르다, 그리고 휴머니젠과 이머전트 바이오솔루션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꿀벌 스토리는 렌질루맙의 일 분기 에프디에이 긴급 사용 승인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